안녕하세요. 전 지안이에요. 오늘은 제가 그 아이를 좋아하죠. 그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는 그 강아지 같은 개인가 봐요. 그런데 저는 마이멜로디는 아는데 캐릭터 이름은 산리오인데 오늘은 제가 매일 엄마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뭐냐면요, 마이멜로디 슬리퍼를 가져왔는데 저 옆에 있는데 그냥 그 핑크색인데 슬리퍼예요. 그런데 제가 매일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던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런 슬리퍼예요. 이거 돌아가요. 이게 돌아가요. 짜잔, 이렇게 돌아가죠. 이쪽도 돌아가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슬리퍼를 신어봐서 올려줄게요. 봐봐요. 이것 봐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던 게 이거예요. 마이멜로디인데 엄마가 택배를 준비해줬어요. 그리고 제가 이빨이 빠졌어요. 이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여요? 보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치과에서 갔는데 이빨을 뺐는데 안 아팠더라고요. 근데 조금 아프긴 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잘못 맞았어.
아직 여기 아픈데, 아직 아프지는 아닌데 그냥 여기에서 그냥 똑 빠졌어요. 완전 아팠어요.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여기는 흔들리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 보이죠? 나중에 또 빼야 돼요. 그런데 또 내일 오래요. 너무 아픈데. 내일 유치원도 가야 돼요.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여기도 빼면은 여기가 보일 거예요. 여기 이가 났어요.
또 흔들리는 데가 있을지 모르는데요. 일단은 흔들리는 거. 그러니까 보이죠? 근데 여기 구멍이 뚫린 거는 저는 처음 봤어요. 아, 빵꾸 뚫린 데가 그 이빨이에요. 완전 오래 있던 거. 오랜만에 흔들리는데. 나중에 또 새로 이가 날 거예요, 여기에. 성공! 마이멜로디는 다시 보여줄까요? 마이멜로디 제가 다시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어! 거꾸로 했다. 봐봐요, 다시. 짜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이멜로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였어요. 제가 매일 이거를 골랐어요. 골랐는데 어제 이거를 봤는데 완전 와! 이렇게 했더라고요. 와! 일단은 먼저 이거 지금은 보여주고 이제 인사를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짜잔. 저 마이멜로디 옆에 있어요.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얘가 마이멜로디 됩니다. 그리고 아이폰에 거기 시나모롤도 있어요. 시나모롤도 있고, 그런데 거기 아이폰에 거기 마이멜로디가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배터리가 없어서 못 봐요. 마이멜로디 친구. 뽀뽀뽀뽀뽀뽀. 자, 이제 인사를 할 거예요. 자, 구독자 여러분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오!